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의 오버워치 최근에 나온 새로운 영웅 둠피스트가 있다면 여러분들 과연 믿으시겠습니까? 자, 과연 마인크래프트에 만약에 모드 없이 둠피스트가 나왔다면 어떤 모습일지 저와 함께 그럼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비 후비 콧구멍 후비고 Let's go! Wow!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에 둠피스트가 나왔다는 소식을 제가 듣고 한 걸음에 이걸 오늘 해야겠다 하고 달려왔죠. 이제 여러분들한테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바로 command block을 이용한 둠피스트인데, 어, 요즘 최근에 옛날에 이제 command block을 이용한 오버워치 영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뭐 겐지나 트레이서 뭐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어, 이제 이 제작자분께서 이번에는 이번에 신챔프, 신영웅, 새로운 영웅으로 나온 바로 바로 그 누구야, 어? 걔, 걔 둠피스트를 만들었다는 엄청난 소식을 듣고 제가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링크에다가 남겨드릴 텐데, 제 하는 방법은 이런 그 command block을 키고요, 이걸 항상 활성으로 바꿔주시고 완료를 한번 누르시면은, 야, 야, 난, 난 누구요? 나는 누구요? 살려주시오! 살려주시오! 자, 망했어요. 자, 제가 command block 깨버렸기 때문에 이건 망했어요. 다시 한번 더 항상 활성화 해놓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총 세 번을 입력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command 일 그리고 command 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command 삼까지 총 세 번의 입력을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둠피스트를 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저도 한번 더 해서 항상 활성화를 딱 해놓으시면 이렇게 자, 두 번째까지 된 거고요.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모든 command block의 그, 어, 명령어는 입력이 된 거고요. 준비가 끝났다는 거죠. 와우! 자, 일단은 모든 준비가 일단은 끝났어요. 여러분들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둠피스트를 보시면 돼요. 자, 어떻게 둠피스트를 만드냐? 일단 제가 여기 준비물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바닥에 흑요석을 깐다! 두 번째 그 위에 엔더 수정을 올린다! 세 번째 네더의 별을 던진다! 여기에 들어간다! 변신한다! 변신! 내 이름은 둠피스트! 어?
어? 잉? 잉? 변신 어떻게 하지? 잉? <laughs> 잠시만요. 방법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위에 올라와가지고 이 철을 들어주시고 Q를 눌러주시면, 철을 오른쪽 클릭하시면, Shift를 눌러주시면, 아! 자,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엔 진짜 알았어요. 여기 들어오셔서 철개를 가지고 F키를 눌러주시면 간다! 변신! 둠피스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 오버워치를 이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둠피스트 팔 오른쪽 왼쪽 굉장히 구현 잘 됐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총알 네 발 날아가는 거 굉장히 구현 잘 됐습니다. 한번 총을 쏴볼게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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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왜 발사가 안 될까요? 깻모를 풀어야 되나? 깻모 풀고. 왜 발사가 안 되지? 어, 뭐야, 원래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어, 어, 아닌데, 이게 아닌데. 펀치, 펀치, 발사, 삐용, 삐용. 잉? 잉? 잠깐만요. 이거는 몬스터를 소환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뭔가 되게 멋있기 시작했는데, 자, 아쉬운 <laughs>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이거 모습 퀄리티 자체는 정말 굉장히 구현이 잘 됐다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제가 한번 몬스터를 한번 소환해보겠습니다. 어, 좀비 pigman으로다가 한번 해볼게요. 좀비 pigman. 아, 여기는 안 되는구나. 어, 어딨냐. 일단 여기 가가지고, 여기, 여, 여, 여기. 야, 좀비 pigman 어디 갔어? 자, 좀비 pigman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평화로움으로 돼 있네. 자, 이렇게 좀비 pigman을 설치를 하고, 이 상태에서 깻모를 풀어주고, 발사, 뿅. 아, 근데 이게, 그, 공격이 안 된다? 왜지? 이게 원래 그 네 발이 여러분들 발사가 되거든요? 아, Q! Q를 눌러야 발사가 되네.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Q를 누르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갑니다. Q를 누르면 다시 네 발이 나가고요. 어, 뭐야. 잉? 잉? 서버 렉 걸렸어. <laughs> 여기 렉 걸렸어. 뭐야. 어, 됐다, 됐다. 됐어, 풀렸어! 이렇게 Q를 누르면은 네 발, 하나, 쏙, 쏙, 쏙 이게 나가면서 한 발씩 장전이 되는 아주 괜찮은, 여기 여러분 가운데 보이시죠? 정말 진짜 너무나도 구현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시프트를 눌렀을 경우에는 또 굉장하죠. 시프트를 눌렀을 경우에는 그 돌진기가 있는데 돌진을 할 수 있습니다. 돌진을 굉장히 표현을 잘했기 때문에 가만히서 시프트를 눌러주면서 빠숑! 아, 오른쪽 클릭을 눌러야 돼요. 시프트를 누르고 오른쪽 클릭을 눌러야 됩니다. 자, 일단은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고 시프트를 눌러주면서 오른쪽 클릭을 눌러주면 이렇게 뻥! 밀치는 이 두 번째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공중 점프. 자, 시프트 키를 눌러주면서 오른쪽 클릭 하시면 이렇게 날아가고요. 시프트 키를 하면서 오른쪽 키를 하면 이렇게 밀치는 기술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아이, 장난 아니잖아. 자, 그리고 이거 이 두 번째 날아가서 점프해서 찍어버리게 또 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기술, 세 번째 기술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이게 공중으로 띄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퍼컷. 아, 지금 쿨타임인가 보네. 자, 용, 깡. 자, 이거 쓰면은 어퍼컷! 이렇게 공중으로 띄워버립니다. 바로 이런 기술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Q는 항상 가능해요. 어떤 걸 누르더라도 Q는 발사가 됩니다. 좀비 pigman을 더 소환해보죠. 아이고, 굉장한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장난치는 게 아니고 굉장합니다. 자, Q를 눌러서 그 데미지도 엄청나게 세요, 여러분들. 데미지도 굉장히 세가지고 날라서 찍어버리게! 요거를 이용해서 어퍼컷. 아, 실패. 시프트를 누르면서 아, 시프트를 누르면서 오른쪽 발사! 펀치! 나 근데 왜 어그로가 안 끌리니? 야, 이 새끼야. 오케이, 끌렸다. Q를 누르면서 발사를 해주고 얘네들 딱 모였을 때 바로 이제 이 궁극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동그라미 원이 나오면서 그 원 안에 쓸 수 있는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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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궁극기! 빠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진짜 굉장한 엄청난 퀄리티의 둠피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장난이 아니거든! 와하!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둠피스트를 볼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끝내기 굉장히 아쉽지 않습니까? 좀비 백 마리 대 둠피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좀비가 이길지 아니면 둠피스트가 이길지. 그럼 지금부터 마지막 하이라이트 경기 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둠피스트! 좀비랑 싸워보러! 좀비 백 마리 소환하기! 좀비 백 마리 소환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지금 밤이지? 아, 아침이지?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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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둘, 다섯, 여섯, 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스킵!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백 마리 모두 다 소환을 마쳐봤습니다. 야, 진짜 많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죠. 준비돼! 덤벼라! 창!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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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총알 발사하면서 시프트 눌러주면서 펀치! 오케이.
자, 일단 저기 있는 좀비들도 싸그리 싹 다 다 어그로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아이고야, 어퍼컷! 오케이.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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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펀치! 비켜! 날아서 여기다 찍어버리게! 어퍼! 어퍼컷! 야, 너무 많아! 야, 기다려봐! 야, 너무 많아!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요. 야, 근데 이거 한 방 아니냐? 일단은 너무 재밌게 쉽게 끝내버리면 재미없기 때문에. 오케이! 어퍼, 어퍼컷! 나이스! 뛰어서 떨어뜨려버리기! 총 발사, 꼬맹이들, 꼬맹이 날려버리고, 여기로다가 떨어진 다음에, 어퍼컷! 총알 발사! 어퍼컷 상태에서 나이스! 시프트 누른 다음에 펀치! 오케이! 공중으로 날아서! 따하! 차, 차, 빠, 빠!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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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헛! 이 기술은 써주마! 헛! 받아라! 둠피스트 궁! 쭉 마무리다! 빠샤! 와, 장난 아니야! 아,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둠피스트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둠피스트 한번 만나봤는데요. 아, 여러분들도 둠피스트 한번 해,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굉장히 쩌네요. 예. 숭 따세. 아, 여러분들 둠피스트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둠피스트 한번 어 제가 영상 설명란이랑 에, 댓글에다가 남겨줄 테니까 한번 하셔가지고 친구들 두 명이랑 이렇게 대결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로 오버워치를 한다. 이거 뭐 거의 꼭 먹고 알 먹기 아닙니까? 한 게임으로 두 개의 게임을 하다니 역시 마인크래프트는 최고의 갓게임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시프트 누르면서 펀치. 오, 근데 이거 잠깐만, 연, 연속 기술이 되네. 시프트 누르면서 펀치. 샹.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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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아, 진짜 근데 여러분들 정말 또하 빠쟁. 아, 정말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어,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이만 네, 동이었고요. 다음번 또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궁으로 딱 끝내고 싶은데 마무리를 딱 궁으로 끝내면 정말 멋있을 것 같은데 딱 찍으면서 그냥 땅 빵빵 하면서 딱 끝내는 거지. 자, 한 마리만 딱 더 잡으면 아마 궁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궁 썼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마무리 궁 보여드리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둠피스트! 궁중 죽어라 좀비! 자, 그럼 여기까지 동이었습니다. 바이!